자, 오늘 여기 현장 조부장님, 여기 현장 어디야?
예. 여기 수원 광교입니다.
아, 수원 광교. 아, 수원 광교. 맨날 헷갈리네. 자, 지금 보시면은 여기는 이제 저기 싱크대가 저쪽에 있는데, 싱크대 쪽에서 물을 보내면은 저기 바깥쪽에 복도 쪽으로 물이 새요. 복도 쪽으로 물이 새는데 그 원인을 찾기 위해서 하수구 배관을 깠어요. 하수구 배관 깐 이유는 당연히 하수구 배관에서 문제가 되기 때문에 일단은 이제 깠는데, 지금 상황을 보면은, 자, 한번 줘봐. 자, 싱크대 배관이 아마 요걸 걸로 제 손끝 있는 이쪽일 걸로 보이고, 어느 건지 일단 모르겠어요. 지금 싱크대에서 나오는 호스를 트렌치 쪽으로 빼서 물을 이렇게 흘려서 테스트를 하고 있고, 그리고 여기 바닥은 이제 뭐 시트로 지금 바닥이 되어 있는데, 트렌치 물이 이렇게 나가서 하수구 배관이 나가서 잘 보이진 않는데 이 안쪽에 또 집수정이 있어요. 이리로 물이 지금 빠지는 구조인데요. 자, 원인은 일단은 찾았어. 뭐냐면 배관 위에 빵꾸가 나 있어요. 구멍이 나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디테일하게는 제가 설명을 못 드리는데, 배관 라인이 이쪽이 낮아서 나가다가 요 구간에서는 정체를 해요. 그러니까 저쪽이 더 높아요. 저쪽이 훨씬 낮아야 되는데, 그러면 이 구간에서 물이 정체가 되고 트렌치에서 물이 들어오면 이렇게 빠져서 쭉 나가야 되는데, 싱크대 쪽에서 물을 흘리면 여기서 정체가 되기 때문에 역류를 해서 트렌치 쪽으로 물이 다시 뒤로 차버리는 그런 현상이거든요. 일단은 여기 현장을 보니까 위에 배관이 깨져 있어요. 이걸 몰랐던 거죠, 아무도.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지금 다 까버리고 일단은 찾았어요. 근데 저게 직접적인 영향인지, 근데 직접적인 영향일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여기가 물이 차니까 여기 가게 사장님한테 설명을 드렸는데 조금 더 까서 확인을 해보니까 일단은 깨져 있다. 저게 직접적인 일단은 영향으로 보이고요. 이렇게 해서 다시 또 계속 확인을 할 건데, 우선은 현장을 봤을 때는, 우리 일적으로 봤을 때는 저게 직접적인 영향이면 이제 일은 빨리 끝나겠죠. 근데 그게 문제가 아니라 다른 문제이다. 그럼 또 찾는 거죠. 구조가 여기는 조금, 어쨌거나 지금 여기 뭔가 냉장고 밑에, 여기 큰 냉장고 밑에 이상한 구조. 수도 배관에 이거 뭐야 이거, 아이고, 여기 이 통을 만들어서 물이 저리로 빠지는데 일단은 저 구조를 다시 확인을 좀 할게요.
그러니까 물이 일로 나가서 여기로 볼록하면 이상한 거잖아.
자, 그렇지. 물이 뒤로 갈 수도 있고. 잠깐만, 이제 싱크대에 물을 지금 이만큼 가뒀는데요. 테스트를 한번 해보자고. 아마 이 배관일 것 같아. 깨진 배관 쪽으로. 한번 사진 찍고 있어봐요. 지금. 자, 이제 물 한번, 예, 틀어봐.
물 내리겠습니다.
예, 내려봐요. 물이 들어오네. 한번 보세요, 사장님. 가게 사장님. 물이 여기 있잖아요. 넘치잖아, 지금. 넘치고 있죠? 여기 꿀렁꿀렁. 이렇게 넘치네. 물이 차잖아, 여기. 일단 막을게요. 자, 일단 넘치게 냅두자, 그래. 이렇게 넘치면은 여기로 물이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여기로 물이 찬다고. 이 사람이 만든 구조가 이런 배관 구조인데 일단 넘치는 거 확인했고, 그 다음에 이게 이제 바깥쪽에 가면 여기가 가게 그 옆쪽이고 이쪽이 복도예요. 복도. 복도 쪽으로 여기서 물이 터지는 거예요. 물이 새서 나오는 거죠. 여기 지금 벌써 나오기 시작했는데 여기에서 물이 나와서 흘러서 복도로 나가는 거예요. 지금 여기 다 젖어버렸는데 젖은 게 표시가 나는 게 복도 앞에는 말라 있고 저쪽은 다 젖어 보이죠. 예, 이렇게. 자, 이러한 구조인데 하수구 배관에서 배관이 깨졌기 때문에 물이 새는 건 일단 확인을 했고요. 다시 이제 주방으로 들어가서 저게 과연 맞는지 다시 한번 더 체크하고요. 파내고 여기를 닦아서 여기를 막고 여기 막고 여기 테스트 해보자고.
네, 다시 또 테스트.
이 저 부속에다가 그럼 막아라.
그러면은 여기다가
그걸 좀 더 파야 위에 50mm 파이프 잘라서 덮어 씌울 거라고.
아니 테이프라도.
우선 여기 지금 현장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 이렇게 한번 봐요. 우리가 여기 파이프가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요렇게 생겼어요. 구배가 요렇게 져야 되는데 구배가 요렇게 되어 있어요. 물이 나가는 쪽이고 물이 이제 요렇게 그냥 쭉 나가야 되는데 경사가 있어서 요렇게 휘어진 거예요. 휘어지다 보니까 밑에 쪽에 스트레스를 받는 거죠, 파이프가. 그래서 벌어졌어요. 여기 부속 끼운 데서 물이 지금 떨어지고 있어요. 요거는 이제 가게 사장님하고 다 확인을 했는데, 그 부분이 이 부분이에요. 요렇게 물이 내려와서 다시 역구배예요. 그러니까 여기가 항상 물이 차는 거죠. 그래서 여기가 항상 막히는 거고, 그래서 여기에 뚫으려고 뭐 엄청나게 뭐 한 달에 한 번씩 뭐 뚫는다는 이야기를 하시는 것 같은데, 요 부분을 수리를 할 거예요. 위에도 구멍이 빵꾸가 나 있고, 그래서 여기를 잘라버리고 여기도 잘라버리고 여기도 이만큼 길게 잘라서 구배가 정상적으로 쭉 내려가게끔 잡아버릴 거예요. 그러니까 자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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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할 겁니다. 이게 쉽지가 않죠. 그러니까 이렇게 확인을 하지 않으면은 절대로 이게 알 수가 없는 구조이기 때문에 이렇게 힘들게 하는 거고, 물이 샌다 해서 복도 쪽으로 물이 새는데 물이 샌다 해서 그냥 방수만 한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그게 잘못됐다는 거죠. 일부 분들은 방수만 한다, 그러니까 배관 설비도 할 줄도 몰라요. 그런 분들이 여기 와서 원인을 진단을 잡는 거는 트렌치 주변밖에 뭐 진단을 잡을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트렌치 주변에 아무리 방수를 해봐야 그건 뭐 있을 수가 없는 일이 되어버리는 거죠. 그냥 헛다리 잡는 거죠. 자, 일단은 여기 배관, 하수구 배관 설비, 예, 정확히 하수구, 그러니까 배수 배관 설비를 할 겁니다. 오케이. 그러니까 지금 여기 배관의 일부를 지금 뜯어냈는데 물이 차 있다는 거는 물이 안 내려간다는 이야기인 거고, 그러면 물이 차 있으면은 이것 때문에 하수구가 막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까지 해결되게끔 배관 설비를 할 겁니다. 자, 일단 원인을 찾았고 이제 배관 설비를 합니다. 자, 보시면은 DRF를 꼽을 건데요. DRF 들어갈 때 굉장히 조심을 해야 되겠죠. 자, 고무 패킹으로 가는 거기 때문에 같이 봐봐.
예.
여기잖아. 이걸 놓고
됐어요.
어느 정도 온 것 같아.
네.
여기 놓고 한번 빼려고 그래. 그래서 넘기려고. 으쌰, 으쌰. 이렇게
좀만 더 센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 자, 이렇게. 자, 이제 보시면은 DRF를 두 개를 쓰는 이유가 있어요. 두 개를 쓰는 이유. 배관을 다 끼워 놓고 마지막으로 끼워서 두 개를 쪼아 버리는 거죠. 어떤 분들이 두 개를 쓰는 이유가 뭐 복잡하게 쓰느냐라고 하는데, 배관을 정확하게 재단을 해서 끼워 놓고 양쪽에서 꼽아 버리면 되는 거죠. 이해하셨죠? 그러니까 예전에 물어보시더라고. 왜 엉뚱하게 뭐 하냐라고 이야기를 하시는데, 이게 안 되면은 삐딱하게 들어가요. 그러니까 아시는 분들이 그렇게 이야기하면 저한테 시비 거는 거고, 모르신 분들이 이야기를 하면 이 영상으로 왜 DRF를 두 개 쓰는지를 이해하실 거예요. 요렇게 들어갑니다. 이렇게 한번 보세요. 본드로 끼워 넣고 파이프를 재단을 해서 끼워 넣고 양쪽에서 DRF 꼽으면 정확하게 파이프가 연결이 된다. 그래서 두 개를 하는 겁니다.